안녕하세요. 행복라이더 박명규입니다. 오늘 서울에서 수원까지 라이딩 하는데요. 약 한 63km 정도 되는데, 수원을 가는 이유는 제가 이제 속해 있는 단체에서 오늘 시무식이 있습니다. 시무식이 회원들 전체가 모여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랜선으로 이렇게 시무식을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올해 제 첫 발을 내딛는 날인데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어김없이 오늘도 중랑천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영하 3도인데 저번 영하 10도 때 발열조끼를 하고 라이딩을 잠깐 해봤는데요. 오늘은 발열조끼까지 하지 않고 지금 좀 껴입었는데 영하 3도 아무렇지도 않고 있습니다. 중랑천 이 길을 저번 이제 공사를 해서 그런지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는 또 관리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공사하나? 코스는 이 중랑천을 따라서 한강을 잠깐 경유하고 탄천 자전거길을 이용해서 수원으로 가는데요. 우리나라 이 자전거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어디든지 시내 구간을 제외하고는 이 자전거 길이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자전거를 이용해서 어떠한 목적지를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운동하신 분들이 많네요.
얼마 전 자전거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가치가님이 GoPro 저전력 촬영 정지가 되는 부분을 영상에 담으셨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최근 들어서 그런 현상이 있어서 공감을 해가지고 또 세파스 전화를 해봤습니다. 네, 세파스 전화를 했더니 업그레이드 관련돼서만 알려주더라고요. 일단 저는 이 구입한 지 1년이 지나서 교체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한 상태에서 오늘 첫 이렇게 라이딩 해보는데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초반에는 꺼짐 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데요. 조금 이제 시간이 가면은 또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오늘 이런 테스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강에 들어섰습니다. 뭐 고프로가 아직까지는 뭐 저전력으로 꺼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광주 쪽에서 자전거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영골님께서 GoPro 꺼짐 현상이 있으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GoPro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저만 그랬으면 아이고 왜 나만 그랬을 텐데, 한강 너무 좋습니다. 도로가 꽉 막혔나 봅니다. 그래도 저는 뻥뻥 뚫리기를 달립니다.
이제 탄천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까 촬영하고 있다가 GoPro가 배터리 저전력으로 인해서 다 꺼져 버려 가지고요. 지금 배터리를 교체를 하니까 조금 촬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제 처음 구입할 때 배터리를 3개를 구입해서 지금 이제 저전력으로 꺼졌을 때 이렇게 교체를 하니까 이렇게 촬영이 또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영하 1도인데요. 제가 많이 껴입어서 그런지 땀이 납니다. 땀이 나는데 이게 겨울철 라이딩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여름에 라이딩 가야지 하고 나오는 시간과 겨울에 나오는 시간이 3배 이상 걸린다고 봅니다. 이게 겨울 라이딩에 이제 추위에 대비해서 많이 껴입고 많이 부착하고 그러다 보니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는데요. 오늘 이렇게 영하 1도지만은 라이딩 하면서 땀도 나고 너무 좋습니다. 요즘 겨울 시즌에 제가 저번에 이제 발열 조끼를 한번 입었었는데요. 이제 장갑도 발열 장갑이 있고 신발 밑창에도 발열 그 밑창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개미지옥입니다. 개미지옥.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점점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냥 자전거를 타는데 행복을 느끼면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거의 용인 쪽 다 와갑니다. 이제 수원 경희대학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라이드 마쳤습니다. 지금 여기는 수원 영통에 있는 태권도 고수의 부회장 도장인데요. 이제 오늘 여기에서 회원분들과 랜선으로 시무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드겠습니다.
잠깐만.
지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집합 제한으로 인해서 저희가 랜선으로 시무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습관이 그거야. 지금 봐봐.
오랜만에 이렇게 도복을 입고 시무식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도 파이팅입니다.